사무엘상 십삼 장 팔에서 십오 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의 정한 기한대로 이레를 기다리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가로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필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가로되 왕의 행한 것이 무엇이뇨? 사울이 가로되 백성은 나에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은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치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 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영히 세우셨을 것이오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 백성의 지도자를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을 계수하니 육백 명 가량이라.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신 대로 사백 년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하고 난 후에 강한 애굽의 군대에서 이끌어내시고 광야 사십 년을 보내게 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를 지나 이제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로 이스라엘을 치리하고 있을 때 사무엘이 나이가 들고 그 자식들이 사무엘과 같지 않음을 보고 백성들이 왕을 구해서 사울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왕을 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왕을 구했습니까? 자기들은 왕이 없고 다른 나라는 왕이 있어서 자기들을 침략을 하고 있고 다른 나라에 의해서 나라가 위태해질 것을 염려를 해서 왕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기들에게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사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았지만 사사가 죽고 난 후에는 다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있는 국가를 들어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다는 것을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왕이 없어서 주변국의 침략을 받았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 주변에 있는 국가를 들어 치게 하셨고 그들의 왕이 이스라엘을 치는 것을 보고 백성들은 자기들에게는 왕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사사가 이스라엘을 치리할 때는 이스라엘의 다른 나라의 왕이 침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고 그들이 타락을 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때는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다른 국가의 왕이 침략을 하게 해서 하나님을 찾게 했다는 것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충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육입니다. 그들의 육을 통해서 영의 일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깨닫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성경 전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그 문장과 단어만을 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뜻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주님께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에서도 사람의 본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저 자기들의 육적인 일만을 생각을 하고 있고 주변국들의 왕이 쳐 들어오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입니다. 우리는 이 악에 대해서 정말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이 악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도 이 악에 대해서 깨닫지를 못하고 있고 이방의 종교인들 역시 무엇이 악인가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악만 행하다가 결국에는 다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사무엘입니다. 이스라엘에게 거의 마지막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그 생명으로 부활을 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를 경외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섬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지만 그들은 단 한 번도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지 않았고 도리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은 육적으로도 멸망을 당했고 그들의 왕도 멸망을 당했고 영적으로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들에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일곱 번이나 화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은 우리 이방인들을 위한 예표와 경계를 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고 우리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사울은 이 시대 교회 안에서 왕과 같이 행하고 있는 니골라당의 왕의 비유로 하고 있고 그는 또한 마귀를 비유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의 정한 기한대로 이레를 기다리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성경을 보고 알고 있고 지금 그들이 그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무엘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를 하는 선지자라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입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영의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육을 위해서 기도를 한 것은 주님께서 이 시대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간구하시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생입니다. 이미 성막론을 통해서 우리가 분향단에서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심으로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육을 위해서 기도를 했고 그것은 우리 영적인 일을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간구를 하시는 것을 비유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간구를 해 주셔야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영생을 얻는 줄을 모르고 그저 자기들이 종교 안에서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행위를 보고 믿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입니다. 그들이 쳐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가서 그들을 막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왕으로서 이스라엘 사람 삼천을 데리고 가서 블레셋을 보니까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이요 백성은 해변 모래같이 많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이성적 생각입니다. 당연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도망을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고 도망을 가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십이 장에서 암몬 왕 나하스가 쳐 들어오는 것을 보고 사무엘이 기도를 하니까 우레와 비를 내리심으로 해서 그들이 물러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 모래 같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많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기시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육의 일을 통해서 우리의 영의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과 사울 왕은 그들의 눈으로 보고 블레셋 사람들을 보고 두려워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도망을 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그가 왕이 된 지 이 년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는 사무엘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들어 이스라엘이 원해서 제비를 뽑아 세운 사울을 대신해서 싸우게 하고 있고 사울 왕은 아직은 사무엘을 의지를 해서 사무엘이 오기를 원했고 이레라는 기한을 주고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는 사울 왕보다는 사무엘을 더 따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약속한 이레가 지나도 사무엘이 오지 않고 블레셋 군대를 보니까 두려워서 도망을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육의 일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신 것을 성막을 통해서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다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그러니까 너희 백성들을 구원하신 일을 생각하며 그를 경외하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믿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큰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 역시도 블레셋의 군대를 보고 백성들이 도망을 가는 것을 보고 마음이 다급해져서 자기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구 절입니다. 사울이 가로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육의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다 영의 일을 비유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사무엘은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를 경외하며 마음으로 믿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블레셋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군대를 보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겨우 삼천 명이 왔는데 블레셋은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사울 왕은 보이는 블레셋과의 싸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블레셋입니다. 그들의 수가 바다 모래 같을지라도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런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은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성도입니다. 이 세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것은 영적인 일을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돈키호테와 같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막무가내로 아무 생각이 없이 자기 육을 가지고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은 영의 일입니다. 지금 블레셋과의 싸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지만 우리 성도는 이 세상에서 종교라는 거대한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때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과 사울은 영의 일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 보이는 것을 가지고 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의지를 하고 있는 사무엘이 이레가 지났는데도 오지를 않자 사울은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자기가 번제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목제의 의미도 모르고 있고 그리고 번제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사울은 그저 인생의 눈으로 이성으로 아는 것으로 다급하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울입니다. 지금 블레셋 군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들이 죄를 지어서 블레셋 군대를 이렇게 많이 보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사무엘을 기다려야 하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있는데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된 사울이 다급하니까 인생의 마음으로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번제를 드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제도입니다. 이미 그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시는 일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화목제가 무엇인가도 모르고 그저 율법의 문자를 보고 자기가 죄를 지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화목제물을 가져와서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목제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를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죄를 지고 가시게 하심으로 해서 우리와 하나님이 화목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그는 화목제가 무엇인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쟁에서 질 것 같으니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제사를 보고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번제를 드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울 왕이 이 화목제를 알았다면 화목제물을 가져다가 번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렸어야 합니다. 믿음입니다. 사울은 이미 십이 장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생각하여 그러니까 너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를 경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그러니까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영의 일입니다. 물론 지금 사울 왕은 보이는 블레셋을 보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영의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믿어야 하는데 블레셋을 보고 자기 이성으로 생각을 하면서 다급하니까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목제를 압니까? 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그 의미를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의 구원입니다. 그러면 육을 구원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믿음이 무엇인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지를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사울 왕입니다. 그가 왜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를 우리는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가 만약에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면 그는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번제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 왕입니다. 그는 비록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았다면 화목제를 드리는 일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믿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를 통해서 이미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블레셋이 아무리 그 수가 바다 모래 같다고 해도 이긴다고 믿고 백성을 다스렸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과 같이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했어야 하는데 그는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행위가 다 무엇인가 하면 모세의 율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지 못하고 믿지 않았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방의 종교입니다. 교회 안에 왕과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역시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깨닫지를 못하고 제사를 드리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고 번제를 드리는 일에 열심을 내면서 종교 안에서 온갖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는 이미 니골라당이 되어서 왕과 같은 자가 그렇게 하고 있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들에 의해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만 그렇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사울 왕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인 여러 가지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사울 왕과 같이 종교에 의해서 부득이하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이 드리고 있는 제사를 보면서도 그것이 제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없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왕 노릇할 수 있는 구원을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에서 십이 절입니다. 번제 드리기를 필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가로되 왕의 행한 것이 무엇이뇨? 사울이 가로되 백성은 나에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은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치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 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무엘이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사울이 문안을 하고 맞이하자 사무엘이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고 있고 사울이 가로되 백성은 나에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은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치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 하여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사울 왕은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얻기도 전에 블레셋이 내려와 이스라엘을 칠 것 같아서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말씀을 하고 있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모르기 때문에 아니 믿지 않기 때문에 블레셋의 군대를 보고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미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성막에서 그리고 제사 제도에서 그리고 율법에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종교 안에서 온갖 행위의 율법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뭐합니까? 아니, 율법을 보면 뭐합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큰 일이 무엇인가를 전혀 볼 수 없다면 그들은 성경의 문자를 보고 하는 그대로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역시 이방의 종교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가 행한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이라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사무엘이 오니까 부득이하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번제를 드렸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고 그 은혜를 깨달았다면 그는 절대로 번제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입니다. 왕이 모르니까 백성도 모르고 있습니다. 교회의 니골라당이 모르니까 그 안에 있는 교인들도 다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기들의 눈으로 블레셋을 보고 두려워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을 책망을 하면서 지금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고 하는데도 사울은 자기가 행한 것이 악한 일이라는 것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죄입니다. 사울 왕은 지금 영적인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부득이 하게 했다고 하면서 핑계를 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 죄를 짓고 있지만 자기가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이 시대도 너무도 많이 있고 그들이 교회 안에서 왕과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암몬 왕 나하스가 치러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기도를 하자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내리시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내려오지를 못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는 율법을 말씀을 사울 왕은 깨닫지를 못하고 있고 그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서 영생을 얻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모든 것을 보여주셨는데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신 일을 성경에서 보고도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영히 세우셨을 것이오늘. 사울 왕입니다. 그는 사단을 비유로 하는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 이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왜 왕이 될 수 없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과 같이 마귀를 대표를 하고 있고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번제를 자기가 드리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왕이 망령되다고 말씀합니다. 무엇이 망령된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는가 하면 진리에서 벗어난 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를 망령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울 왕은 진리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망령되이 행하였다고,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를 했다고 사무엘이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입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얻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영생을 어떻게 얻어야 하는가 하면 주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보이는 것을 보고 싸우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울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무엘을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나 그는 번제를 드리는 율법의 행위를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영히 세우셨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면서 사울 왕이 왜 버림을 받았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 백성의 지도자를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울 왕입니다. 그는 진리를 알지 못하는 왕입니다. 그것은 마귀를 비유로 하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주님을 대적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 마귀를 비유로 하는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진리가 그 속에 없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성경의 문자를 아는 것으로 자기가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예정을 하시고 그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진리가 그 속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마귀를 비유로 하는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을 계수하니 육백 명 가량이라. 진리가 없습니다. 그런 사울 왕은 보이는 블레셋을 보고 자기가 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을 삼으시기를 예정을 하셨는데도 그 은혜를 모르고 자기가 은혜를 구하겠다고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마귀입니다. 지금 종교 안에는 이렇게 사울과 같은 왕이 되어 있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심으로 영생을 얻은 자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